숭실고 입학을 희망하시는 학생 여러분, 학부모님 안녕하세요. 정진원 선생님입니다. 숭실고 입학 설명회를 십일월 육일 저녁 여섯 시에 개최합니다. 학생 학부모 손잡고 와주실 거죠? 네, 저희 학교에 걸음이 헛되지 않도록 풍성한 시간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궁금해하실 교육과정, 비교과 프로그램, 진로 진학과 관련된 현황과 앞으로의 전략, 이 모든 것들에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해소되지 못한 개인적 궁금증들이 있으실 거예요. 질의응답 시간 별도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과 함께 저희 학교에 오셔서 학교 선택에 대한 여러 가지 중요한 정보들 얻어가시고 또 학교에 대한 확신들도 얻어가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뵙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은 숭실고 입학 설명회 예고편이기도 하지만 학교 선택을 위해서 꼭 아셔야 될 중요한 것들을 설명드리는 일종의 예습 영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집중해 주실 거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분은 저희 학교의 설립자이신 베어드 선교사님이십니다. 저희는 천팔백구십칠 년에 개교한 미션스쿨입니다. 저희는 이 정체성을 지켜가고 있고 관련된 프로그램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 지점이 어떤 학생과 학부모께는 부담으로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대입이 코앞이니까요. 하지만 저희는 이것이 저희가 갖고 있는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입시에 치여서 대입이 가까워 올수록 마음이 무너지고 중압감이 커지고 때로는 자존감이 무너지고 하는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그때 저희는 미션스쿨의 정체성 안에서 학생들의 자존감을 끊임없이 북돋워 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 써놓은 말처럼 그래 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을 심어줄 것입니다. 그것이 저희가 갖고 있는 가장 큰 강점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숭실고등학교에 오실 때 이런 학교긴 한데 나는 어떤 사람일까 알아보는 거 정말 중요하겠죠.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확인한다면 숭실에 오시든 다른 어떤 학교를 가시든 자신의 미래를 아름답고 당당하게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니까요. 그리고 그때 와서 고등학교 때 헤매고 방황하는 시행착오를 줄이는 거 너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지금이 그것을 하기에 가장 중요한 때라고 생각해서 권해드립니다. 여기에 보시면 커리어넷에 접속하셔서 여러분들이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진로심리검사가 아홉 개나 있습니다. 이 아홉 개를 모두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거 한두 개라도 꼭 해보신다면 여러분 고등학교 때 겪을 수 있는 시행착오를 확 줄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냥 오셨다 하더라도 숭실고에 온다면 일 학년 되자마자 일 학기 이내에 디스크 검사, 다중지능검사, 학습 전략 탐색 검사 등 바로 실시해드려서 여러분들이 누구고 어떻게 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현실적인 분석 데이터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숭실고등학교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 과정도 다양하게 마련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과학 중점학교가 아닙니다. 과학 거점학교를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사회와 과학을 거점학교로 신청해서 커리큘럼을 운영하려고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십일월 중순 정도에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나오게 될 예정인데, 저희는 교육청이 고교 학점제를 신청, 고교 학점제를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거점학교의 유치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는 점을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과학 중점학교는 너무나도 좋은 프로그램인데 하나의 단점이 있다면 몰려든 최상위권의 경쟁 때문에 내신이 깎여나가는 경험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유일한 단점일 것입니다. 하지만 거점학교로 운영하게 된다면 숭실고등학교에 입학한 친구들의 오십 퍼센트를 무조건적으로 확보하게 되고, 그리고 그 학교에서 내신 경쟁 치열한 것 없이 절대평가로 심화 과목을, 고급 과목을 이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방과 후에 남아서 거점 학교를 수료함으로 인해서, 어, 서울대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 그리고 의대의 학생부 종합전형에 더욱더 충실하게 대비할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일월 중순쯤에 발표되는 숭실고등학교 사회과, 과학과 거점학교 선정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신다면 더욱더 확신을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 왼쪽에는 재학생 수시 입결을 적어드렸습니다. 이 수시 입결은 딱 보시자마자 재수생과 정시가 아니라는 것에 강, 여러분들에게 방점을 찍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재수생이 포함되면 이 학교에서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을 거쳐서 한 나의 노력보다는 재수를 통해서 학원에서 본인이 만들어낸 노력이 더 강조되기 때문에 지금 고삼 동안 열심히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재학생의 입결이 중요하고 그 직접적인 결과라고 할 수 있는 수시의 입결이 더 중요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학교들은 재수생, 엔수생 모두 포함해서 정시와 합쳐서 보여드리지만 착시를 최대한 덜어내고 재학생 수시 입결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숭실고등학교는 수시 중심의 학교이기도 하니까요. 그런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의대는 들어갔는데 서울대가 없네 하시겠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얽힌 전설이 있습니다. 저희 학교의 전교 일 등, 내신 일 점 일사, 인성 좋고 수업 태도 좋고 과학과 수학의 천재, 학생부의 모든 선생님들이 이 친구를 입이 침이 마르게 칭찬한 흔적이 역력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반도체를 뒤로하고 의대 증원의 붐을 타고 진로를 변경합니다. 고삼 때 많은 선생님들이 만류하셨습니다. 너 공대야. 근데 그 친구의 고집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 친구는 서울대 의대의 지균으로 지원했고 일 학년 때부터 의대에 끊임없이 준비해온 다른 학교 친구들에게 밀렸습니다. 그래서 서울대 의대를 가지 못하고 다른 학교 의대를 가고 말았네요. 그래서 서울대는 비었습니다. 우리 학교 전교 이 등 학생, 정말 좋은 친구였는데 예, 화학과 생물에 좋은 역량을 보여줬는데 서울대 약대에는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균 두 장은 없어지고 서울대는 영 명인 채로 의대만 한 명이 기록됐네요. 이것이 지난해 입시에서 저희가 가장 안타까워하는 지점입니다만, 보시다시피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의 재학생 수시 입결은 좋네요. 네, 이 숫자는 캠퍼스 지방은 뺀 숫자입니다. 본교만 다섯 명, 네 명이죠. 그리고 서강, 성균관, 한양, 중앙 할 것 없이 본교에 합격한 숫자가 상당하죠. 예, 그래서 우리 학교는 재학생의 수시에 상당한 강점을 갖는 학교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동력이 어디에서 오는가를 생각해 본다면 저희 학교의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들이 그 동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비교과 중에 대표적인 것들은 네 개 정도 될 건데요. 진로 심화스터디 학술제, 큐알코드로 찍어 보신다면 어떤 논문들이 작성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논문들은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이 학생들 한 팀 이상을 모두 다 코칭하고 지도한 결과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 학교의 많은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논문 지도와 그 코칭에 힘을 기울여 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학기 내내 일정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참여함으로 인해서 논문을 최종적으로 완성해 갈 수 있도록 일 학년, 이 학년 모두 위계화된 프로그램을 갖고 있고 체계적으로 지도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시 입결이 좋을 수밖에 없겠죠. 큐알코드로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하이 유니브 전공 설계 캠프는 저희 학교의 자랑거리입니다. 아, 올 여름에는 이십일 개가 아니라 이십삼 개의 프로그램이 진행됐는데요. 역시 큐알코드를 찍으신다면 어떤 프로그램들이 진행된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름방학 때 학생들이 와서 대학교 교수님들의 전공 강의를 듣는 아주 의미 깊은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는 다른 학교들과 다르게 스물세 개나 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일반계 학교 중에서 이 숫자는 독보적인 숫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숭실고에 오신다면 자기가 듣고 싶은 전공 과목들을 여름방학 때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여름방학 때 세 번이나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특별히 고려대학교에서는 학생들이 할 수 없는 과학 실험을 위해서 랩실로 초청하셔서 학생들을 실험해 주신, 실험을 지원해 주시는 성의까지 보이셨거든요. 예, 우리 숭실고등학교의 하이유니브 전공설계 캠프 한번 큐알코드 찍어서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학교 진로 상담부보다도 훨씬 더 훨씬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는 숭실고, 네, 이렇게 다양한 진로, 진로 관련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으니 역시 한번 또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데이터로 여는 시각화 발표회, 학생들에게 데이터를 다루고 시각화하는 모든 것들을 강의한 이후에 학생들만의 강점을 가진 자신의 진로 프로그램에 맞추어서 예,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드립니다. 숭실고에 오시면 빅데이터를 다루는 방법들, 파이썬 코딩을 활용해서 시각화하는 모든 과정들을 교육받을 수 있습니다. 네, 한번 꼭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외에는 우리 학교에 대한 다양한 숫자들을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숭실고등학교 찐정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 학교만 알 수 있는 내부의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숭실고 일 학년, 현재 일 학년 열두 학급 삼백이십팔 명입니다. 많은 거야 적은 거야 하시겠지만 많은 것이 확실합니다. 숭실고 정도의 규모를 갖춘 학교는 인근에 단 두 학교가 있고요. 남녀공학 한 학교는 제외하고 남고 중에 한 학교가 저희랑 비슷한 규모를 갖기 때문에 숭실고는 어디 가도 큰 학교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왜 자꾸 크다라는 점을 강조하냐면 저희 학교의 운동장이 큰 것도 있지만 이 학생 수가 많다라는 것이 학급 수가 많다는 것이고, 그리고 학생 수가 많다는 것이 더 큰 기회로 작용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입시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네, 수시에서 모집단이 클수록 여러분들의 등급 확보가 유리하다는 점은 이해하고 계시죠? 그런데 절대평가제가 실시되었다면 이 유리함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내신은 오 등급제 상대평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큰 모집단을 갖는 학교에 내신 일 등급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크다는 점은 분명히 이해하고 계시겠죠. 그것은 수시의 강점으로 이어지기도 하지만 최근에 입시에 여러분 서울대, 경희대, 건대가 이천이십팔 학년도 전형을 발표하고 있는데 그 정시 전형에도 내신이 들어가는 구조로 개편된 것이 여러분들의 정시입니다. 그렇다면 내신 등급을 받는 것이 수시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정시에도 영향을 주는구나라는 것을 이해한다면 큰 학교에 더 큰 기회가 있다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 분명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숭실고등학교는 거기에서 가장 유리한 학교죠. 그래서 우리 학교의 학력을 삼백이십팔 명이 어떤 수준을 갖추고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내부 자료니까 지금밖에 확인하실 수 없을 것 같고요. 경청해 주세요. 자, 일 등급 학력평가 기준입니다. 학력평가는 평가원이 내는 그 시험을 벤치마킹해서 내는 시험이죠. 그러니까 수능 시험의 모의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이 잔인하게도 전국 랭킹을 매겨줍니다. 여러분, 중학교 때는 매겨본 적 없는 전국 서열이 고등학교 삼월에 오자마자 치르는 학력평가를 통해서 매겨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때 충격받는 친구들 꽤나 많습니다. 중학교 때 내가 꽤나 했는데 전국에서 나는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게 되거든요. 그 충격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공부가 무엇인가? 저는 단연코 수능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아, 내신 중요하다면서 수능 얘기하십니까? 여러분, 내신이 수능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이 고등학교 공부입니다. 정말 밀접합니다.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학력평가가 수능을 모의한 것이고 그것이 내신과 긴밀한 연관이 있는 이 삼각관계를 이해하시고 수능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신다면 고등학교 때 학력평가 잘 볼 것이고 내신에 대해서도 충분한 대비가 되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틀리지 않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학력평가 기준으로 극상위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일 등급 사 퍼센트, 아직도 수능은 구 등급제죠. 그래서 일 등급부터 구 등급제가 있고 구 등급까지가 있고 일 등급은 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전국 평균 사 퍼센트에 숭실고등학교 학생들은 얼마나 위치해 있을까를 본다면 사 퍼센트에 미달하네요. 아, 숭실고등학교의 국어 극상위권자는 많지 않구나. 근데 상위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 등급까지로 확정하고 나니까 어, 전국 십일 퍼센트를 상회해버리는군요. 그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숭실고등학교에서는 극상위권을 달리는 친구들은 전국 평균보다 좀 적구나. 그런데 상위권은 전국 평균을 상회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군요. 수학도 다르지 않군요. 그런데 수학에서는 그 숫자가 훨씬 더 치열하군요. 지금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을 보니까 수학 이 등급까지로 봤을 때 전국 평균 십일 퍼센트를 훨씬 더 상회해서 수학 상위권자들의 놀이터군요. 내신 경쟁 치열하군요. 그런데 지금 이 학년 친구들이 일 학년 학생들일 때는 어땠는가를 보면 예, 지금 일 학년들과 사 퍼센트의 차이를 보이고 있으니 아, 이거는 학년마다 좀 다르구나. 그러면 지금 삼 학년 친구들은 어땠는가? 네, 그 친구들은 역시 십오 퍼센트였으니까 지금의 일 학년과 비슷한 정도의 치열함이 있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군요. 영어는 사실 절대평가제이기 때문에 시험의 난이도를 많이 탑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접적 지표는 될 수 없지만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영어 일 등급은 지금 우리 학교 학생들 기준으로는 지금 어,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에 육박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걸 종합하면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숭실고 친구들, 극상위권 친구들은 많지 않구나. 그런데 상위권 친구들은 많구나. 특별히 수학은 치열할 수 있겠구나. 영어도 치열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이해하신다면 숭실고의 학력평가 기준에 어떤 학생들이 올 것인가에 대한 설명은 충분히 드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뭘 해보셔야 될까요?
이비에스아이에 들어가셔서 삼월 학력평가를 풀어보시면 되겠죠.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은 아, 내가 몇 등급을 받는구나. 그러면 나는 숭실고에 입학한다면 요 정도 위치를 점할 수 있겠네. 지금 수능은 이 등급까지가 십일 퍼센트니까 여러분들 내신 오 등급제로 환산한다면 십 퍼센트죠. 수능 이 등급까지를 받는다면 내신 일 등급을 받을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확신할 수 있냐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료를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많은 친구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거, 저 중학교에 내신 요 정도 하는데 고등학교에 내신 어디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 그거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요, 중학교 내신과 고등학교 내신의 상관도가 높지 않기 때문입니다. 상관도는 일을 가장 높은 상관도를 갖는다고 이야기하는데 중학교 내신과 고등학교의 내신의 상관도는 일 근처에 오지 못합니다. 이 정도를 수렴하거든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내신의 상관도가 낮다라는 것은 중학교의 공부와 고등학교의 공부는 전혀 다르다는 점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고등학교의 내신은 아까 말씀드렸던 학력평가, 수능을 모의하는 시험을 벤치마킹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신도 특수성이 있기는 있지만 크게 봤을 때는 수능 시험의 출제 패턴에 준한다는 것이 가장 큰 중학교 시험과의 차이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중학교 때 내신을 공부하던 그 좋은 습관은 유지하시되 고등학교는 수능으로 모든 것이 수렴되니 수능 시험이 요구하는 능력을 국어 영역과 수학 능력과 사회, 국어, 영어, 수학에서 갖춘다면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내신의 국어, 영어, 수학에서도 좋은 성적을 가질 것이 예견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등학교 학력평가 삼월 성적과 고등학교 일 학기 내신 성적의 퍼센티지를 보시면 학력평가 사 퍼센트 이내에 들었던 열다섯 명의 학생들이 내신 사 퍼센트에 들을 확률이 육십 퍼센트나 되고요. 학력평가 십일 퍼센트에 들었던 학생들이 내신 십일 퍼센트에 들어온 확률이 칠십사 퍼센트나 됩니다. 둘 간의 어마어마한 상관도를 보여주죠. 반면에 중학교 내신 그리고 고등학교 내신의 상관도를 봤을 때는 학력평가랑 기준을 봤을 때는 상관도가 매우 떨어지고 퍼센티지도 매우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준비하셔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학력평가 준비, 달리 말해 수능 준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일 학년 학생들 걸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지금 일 학년 학생들은 내신 오 등급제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바로 확인할 수 있고 적용해 볼 수 있는 등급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내신 일 학기에 종합 성적이 나왔죠. 그래서 그 성적을 가지고 내신 오 등급제 일 등급을 받은 친구들과 학력평가 상위 등급을 상관도 분석을 해봤습니다. 통계 분석을 했더니 상관도의 가장 높은 수치는 일인데 무려 영 점 팔칠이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학력평가 기준의 학력과 내신 학력의 기준은 매우 밀접한 상관이 있다라는 것이죠. 절대평가, 상대평가 오 등급제 안에서도 그 효력은 동일하다는 거죠. 내신 일 학기 내신 일 점 오 등급 이내에 들었던 친구, 국어, 영어, 수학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일 점 오 등급 이내에 들었었던 친구가 삼월 학력평가에서 얼마나 상, 상위 등급을 받았는지를 살펴봤는데 이거는 의외로 낮았다는 거죠. 그럼 이건 무슨 의미냐면 학력평가 기준으로는 학력이 높다. 그러니까 수능 준비는 많이 했다 하더라도 학교 수업에 집중해서 내신을 관리하는 노하우가 없고 수행평가를 대충 보고 선생님이 강조하는 수업의 포인트를 놓친다면 내신 일 등급은 받기가 어렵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걸 종합하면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학력평가 이 등급은 내신 일 등급을 받는 필요 조건인 겁니다. 그러니까 내신 일 등급 받는 친구들은 학력평가 이 등급 받을 수 있는 실력은 모두 갖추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에게 권했죠. 학력평가 삼월 학력을 꼭 풀어보시라고. 근데 만약에 내가 거기에서 이 등급을 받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은 숭실고등학교에 오셔서 내신 성적 일 등급을 받기가 어려워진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못 받으면 포기해야 되느냐? 아니죠. 여러분들에게는 내년 삼월까지 남은 기간이 오 개월 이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해도 늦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 남은 오 개월 동안 수능을 모의로 하는 학력평가 대비를 해보세요. 수능 강의를 들어보시고 수능 국어에서는 어떤 것들이 출제되고 수능 영어는 어떤 유형들이 출제되고 수능 수학은 어떤 유형이 출제되는지를 지금부터 공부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중학교 삼 학년 내신을 끝내가고 계시니까요. 그렇다면 부족한 점을 메우고 수능 준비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숭실고등학교에 올라오셔서 내신 일 등급 받을 준비를 동시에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에 실제 입학한 다음에 수업에 집중하고 수행평가에 더 성실하게 임한다면 여러분들 일 등급 받을 수 있는 확률은 점점 올라가는 것이죠. 그것을 모른 상태에서 고등학교 내신을 내가 어디까지 받을 수 있을까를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고 시간 낭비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는 거 첫 번째, 네, 삼월 학력평가를 이비에스아이에서 다운받아서 풀어보세요. 시간을 정하고 그 시간 내에 풀어보시고 채점해보시고 자기네 현황을 파악하신 다음에 수학능력 시험의 기준에서 자신의 학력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공부를 앞으로 남은 오 개월 동안 하시면 여러분들은 좋은 내신 성적을 위한 밑거름을 충분히 갖춘 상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심심하실 때마다 이렇게 커리어넷에 들어가셔서 중고생에게 오픈되어 있는 무료 심리검사를 해보신다면 여러분들은 자신에 대한 객관적인 지표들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고등학교를 지원하시고 고등학교를 준비하신다면 실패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숭실고에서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다른 학교에 가시더라도 여러분들은 멋진 고등학교 생활, 그리고 자신의 커리어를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고등학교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하며 또 숭실고에서 십일월 육일 여섯 시에 만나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진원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